플루언스 에너지는 유틸리티 규모 배터리 에너지 저장 장치와 장기 운영 서비스, 그리고 전력 시장과 발전소 운영을 최적화하는 디지털 소프트웨어를 함께 제공하는 에너지 저장 전문 기업이다. 2025년 11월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약 34억에서 35억 달러 수준이며 2025년 연간 매출은 약 22억 6천만 달러로 집계된다. 회사는 2026년에 32억에서 36억 달러 범위의 매출을 제시하고 있으며 중간값인 34억 달러를 기준으로 전년 대비 약 50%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다. 현재 주가는 2025년 실적 기준으로 매출 대비 약 1.5배, 2026년 가이던스 기준으로는 매출 대비 약 1배 수준에서 형성되어 있어 고성장 기대와 실행 리스크가 동시에 반영된 성장주로 해석할 수 있다. 플루언스 에너지는 2025년 연간 총매출로 약 22억 6천만 달러를 기록하여 전년 약 27억 달러 대비 약 16% 감소했다. 그러나 관계사 거래를 제외한 외부 고객 매출은 17억 1천만 달러로 전년 16억 달러 대비 약 6% 증가해 질적인 성장 흐름은 유지하고 있다. 2025년 4분기 매출은 약 10억 4천만 달러로 시장 기대치로 추정되는 약 14억 달러를 크게 하회하며 매출 기준으로는 뚜렷한 미스를 보였다. 연간 기준 총마진은 13.1%로 전년 12.6%보다 소폭 개선되었고 조정 총마진은 13.7%로 회사 설립 이후 가장 높은 수준에 도달했다. 다만 연간 순손익은 약 6,800만 달러 순손실로 전년 약 3,040만 달러 순이익에서 적자로 돌아선 상태이며 4분기에는 약 2,410만 달러의 순이익과 0.13달러의 주당 순이익을 기록해 이익 자체는 유지했지만 성장주로서 실적 변동성이 여전히 크다는 점을 드러냈다. 플루언스 에너지는 2025년 4분기에 14억 달러를 웃도는 신규 주문을 확보하며 분기 기준 사상 최대 수주를 기록했다. 2025년 말 기준 백로그는 약 53억 달러 수준으로 회사는 2026년 매출 가이던스의 약 85%가 이미 이 백로그에 반영되어 있다고 설명한다. 에너지 저장 솔루션의 누적 설치 용량은 6.8기가와트와 17.8기가와트시에 이르며 디지털 소프트웨어 계약 기준으로 관리하는 자산은 22기가와트, 장기 서비스 계약 기준 관리 자산은 5.6기가와트 수준이다. 추가로 추정되는 프로젝트 파이프라인은 약 234억 달러 규모로 지역별로는 미주 약 45%, 유럽과 중동 및 아프리카 약 30%, 아시아와 태평양 약 25%로 구성된다. 이 가운데 인공지능과 데이터센터 전력 수요를 겨냥한 프로젝트가 30기가와트시 이상, 6시간에서 8시간 구간 장주기 저장 프로젝트가 60기가와트시 이상 포함되어 있어 단순 단기 저장 장치가 아닌 고부가 프로젝트 비중이 빠르게 확대되고 있다는 점이 특징이다. 플루언스 에너지는 2025년 말 기준 약 7억 1,500만 달러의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미사용 신용한도까지 합산한 전체 유동성은 약 13억 달러 수준으로 추정된다. 시장 데이터 기준 부채 비율은 약 0.75 수준, 유동 비율은 1.6 이상으로 제시되어 단기 상환 능력과 운전자본 측면에서 일정 수준의 안전 여력을 확보한 것으로 평가된다.
2025년 조정 기준 상각전 영업이익은 약 1,950만 달러로 플러스 구간을 유지했으나 공장 투자와 프로젝트 확대에 따른 운전자본 증가로 자유현금 흐름은 여전히 마이너스 상태다. 회사는 2026년에 약 2억 달러 규모의 추가 투자를 계획하고 있으며 이 가운데 절반은 미국 내 공급망과 제조 능력 확충에 나머지 절반은 대형 프로젝트 수행을 위한 운전자본과 성장 지원에 투입하는 방침이다. 이로 인해 단기적으로는 투자 부담과 현금 소진이 지속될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생산 능력과 공급망 경쟁력을 강화하는 기반 투자로 볼 수 있다. 플루언스 에너지는 2025년 11월 독일 전력회사와 1기가와트와 4기가와트시 규모의 유럽 최대 배터리 저장 프로젝트를 추진하기로 합의하며 장주기 저장 시장에서 기술력과 실행력을 상징적으로 입증했다. 또한 인도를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 생산과 수출의 거점으로 육성하는 전략을 추진하면서 현지 파트너와 함께 엔클로저와 제어 시스템을 생산하고 인도 혁신센터를 개발 거점으로 활용해 아시아와 태평양 지역 공급망을 강화하려 하고 있다. 미국에서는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외국 우려기관 규정을 충족하기 위해 미국 내 배터리 셀 공급 비중을 점진적으로 확대하고 있으며 테네시 공장의 셀 공급사에 이어 두 번째 미국 내 공급사와의 계약을 추진 중이다. 한편 애리조나 공장과 같은 자체 제조 거점은 장기적으로는 원가 경쟁력과 규제 대응에 도움이 되지만 애리조나 공장 ramp-up 지연이 2025년 매출 가이던스 미스의 핵심 원인으로 지목된 만큼 향후에도 생산 능력 확충 과정에서 일정 수준의 실행 리스크와 실적 변동성이 발생할 가능성이 존재한다. 플루언스 에너지의 핵심 리스크는 성장 전략을 실제로 실행하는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난 일정 지연과 가이던스 미스에 있다. 2025년에는 애리조나 공장 ramp-up 지연으로 매출이 시장 기대치를 크게 밑돌았으며 2026년 매출 32억에서 36억 달러라는 공격적인 성장 목표 역시 아직 실적으로 검증되지 않았다. 총마진은 13%대까지 안정화되고 있으나 배터리 셀 가격, 물류 비용, 프로젝트 지연 등에 따라 수익성이 쉽게 흔들릴 수 있고 미국의 외국 우려기관 규정과 인플레이션 감축법 요건을 맞추기 위한 공급망 전환은 추가 비용과 예상치 못한 일정 변동을 수반할 수 있다. 일부 지역에서는 중국 업체를 포함한 경쟁사와의 가격 경쟁이 심화되고 있어 기술과 소프트웨어, 장기 서비스 계약을 기반으로 가격 경쟁력을 지켜낼 수 있는지가 관건이다. 현재 시가총액 약 34억에서 35억 달러, 2025년 매출 22억 6천만 달러, 2026년 매출 가이던스 중간값 34억 달러를 감안하면 매출 기준 1.5배에서 1배 수준의 평가를 받고 있으며 50%에 가까운 성장과 수익성 개선이 실제로 구현된다는 전제를 믿고 높은 변동성을 감수할 수 있는 공격적인 성장주 투자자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지만 안정적인 이익과 배당을 중시하는 보수적인 투자자에게는 적합성이 낮은 종목으로 볼 수 있다.